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향기가 든든한 교회와 여러분의 삶 속에 이 말씀을 방송으로 듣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로마서 8장 12절로 18절까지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주님을 믿는 사람, 주님을 믿지 않는 사람 구분하면 뭘로 구분할 수 있습니까? 물론 생각하는 거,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 보면 알 수가 있잖아요. 대화를 딱 5초만 해봐도 알 수가 있어요. 영적인 얘기 몇 가지만 딱 던져보면 저 사람이 크리스찬이다 아니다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특별히 그것을 한마디로 묶어서 물어보면 하나님께 속했는지 세상에 속했는지를 보면 저 사람이 크리스찬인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또 교회를 다니면서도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인지 거듭나지 않은 사람인지, 거듭나야 천국 가거든요. 그걸 뭘 보면 아느냐? 그 사람의 인격, 그 사람의 모든 삶을 보면 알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온유하고 겸손하고 낮은 자가 되고 또 남을 배려할 줄 알고, 이 사람들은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의 삶입니다. 교만하고 남을 미워하고 쑥덕거리고 남을 짓밟고, 이것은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은 사람입니다. 이것을 쉽게 말해서 하나님께 속했느냐 세상에 속했느냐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또 더 쉽게 말하면 영에 속한 자냐 육에 속한 자냐. 영에 속한 자는 믿음을 가진 자요, 바르게 가진 자요, 육에 속한 자는 믿음을 바로 갖지 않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5절로 6절에 영에 속한 사람은 영의 일을 생각하고 육에 속한 자는 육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의 생각은 사망에 이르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을 얻느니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세상 사람들을 우리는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믿지도 않는데 몇천억씩 부자가 되고 권세와 명예가 막 하늘을 찌르지만 우리는 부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갖지 않는 것 두 가지 우리는 갖고 있습니다. 첫째, 가장 중요한 거 영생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천하를 얻고도 자기 생명을 잊어버리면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생명이 가장 귀한 거예요. 영원히 죽지 않는 영생을 소유해야 돼요. 근데 그들은 소유가 없어요. 예수를 믿어야 영생을 얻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자가 생명을 얻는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가장 복 중에 복이 영생이에요. 그래서 시편 133편에 보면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그 복이 뭘까? 곧 영생이로다 그랬어요.
영생. 그리고 두 번째로는 특별은총을 세상 사람들은 갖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는 특별은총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부럽지 않습니다. 죽을 병이 걸렸습니다. 우리는 걱정 안 해도 돼요. 죽을 준비 안 해도 돼요. 주님께 나와 예수의 피로 죄 사함 받음을 고백하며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기도하고 금식하면 고침받을 수가 있잖아요. 주님이 살려주시잖아요. 이사야 53장 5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보혈 피 흘려 주셨으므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부럽지 않습니다. 우리는 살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엄청난 환난을 당해도, 사업의 부도를 맞아도, 망했어도 주님께 나와 간구하고 금식하고 철회하면 문제가 해결되고 전화위복의 축복을 받아요. 특별 은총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에서 부러워하지 말고 염려, 근심, 걱정, 불안, 초조, 낙심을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에 이걸 다 버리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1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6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베드로전서 5장 7절로 쭉 읽어보면 모든 걸 주님께 다 맡기라고 그랬어요. 다 하나님께서 해결하시고 이루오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나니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긍지를 가지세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큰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는 누구냔 말이에요. 또 하나님의 자녀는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백성, 천국 자녀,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런 명칭들이 참 많은데 그 명칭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일 먼저 하나님의 자녀는 어떤 자들입니까? 본문 12절로 18절에 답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믿는 자들, 즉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리스도께서 빚진 자들이므로 더 이상 육신으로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의 인도를 받아 육신의 행실을 죽이고 성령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에게 우리는 빚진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성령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지금도 증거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어떤 자들인지 오늘 본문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본문 12절과 13절입니다. 주님께 빚진 자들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함과 의 앞에서 죄로 빚진 자들입니다. 더군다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것에 대한 빚은 무한한 거라는 거예요. 빚을 탕감받는 인간이 해야 할 도리는 육신대로 살지 말고 그것에 대하여 감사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죄로 말미암아 죽을 몸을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로마서 8장 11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육신대로 살아서는 안 된다고 오늘 본문 12절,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분명히 성도는 주님께 빚진 자들입니다. 누가복음 12장 59절, 빚을 모두 갚아야만 책임을 면합니다. 그리스도께 빚진 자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야 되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5장 15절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13장 8절에 우리 믿는 사람들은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 빚도 지지 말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육신대로 살면 안 되는데 육신대로 살면 어떻게 되느냐는 말이에요. 유다서 1장 16절에 정욕대로 행하고 원망 불만을 토해내버린다. 또 썩어질 것을 거두게 된다. 이게 육신대로 사는 사람들이에요. 갈라디아서 6장 8절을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고린도전서 2장 14절 보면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들에게는 어리석게 보임이라. 영적인 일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육의 사람들은. 고린도전서 15장 50절 혈과 육은 천국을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분명히 그래서 13절 본문에 보면 영으로 몸의 행실을 죽여야 한다고 했습니다. 몸의 행실을 죽이지 않으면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만다고 그랬어요. 육과 영의 관계를 한번 잘 성경을 살펴보세요. 이렇게 육과 영은 이렇게 항상 갈라져 있어요. 물과 기름이 합칠 수가 없잖아요.
천국과 지옥이 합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로마서 8장 5절로 6절 사망이냐 생명이냐 갈라지는 것입니다. 로마서 7장 23절 보면 서로 싸우는 거예요. 서로 싸워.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어떻게 보면 한쪽으로는 너 신앙생활 잘해야 돼. 너 주일 빠지면 안 돼. 아무리 바빠도 주일 지켜야 돼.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십일조 해야 돼. 그럼 한쪽으로는 육의 또 음성이 들려와. 야, 네가 어떻게 번 돈인데 그걸 드리냐? 너 오늘 놀러 가면 얼마나 좋니? 주일 제껴도 돼. 이렇게 서로 부닥치고 싸운다 이거요. 우리는 어느 쪽에 서서 이겨야 되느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7장 25절 보면 마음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고 날마다 괴로운 일만 생기는 거예요. 결단력이 없으니까 그래요. 믿음의 확신이 없어서 그래요. 갈라디아서 5장 17절 보면 서로 대적하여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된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사는 축복이 옵니다. 혈기와 고집과 아집, 교만 다 죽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럼 어떻게 됩니까? 로마서 8장 7절 하나님과 원수 되는 것을 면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3장 5절로 6절 성령으로 거듭나는 축복을 받습니다. 또 에베소서 2장 3절 진노의 자녀에서 벗어나는 축복을 받습니다. 오늘 본문 14절의 두 번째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요한일서 4장 13절 보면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된다. 여러분, 하나님 안에 거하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 안에, 탕자가 아버지 품을 떠났어. 밖으로, 안으로 들어오지 않아서 거지가 되고 비참해졌잖아요. 문설주에 양의 피를 발라 그 안에 두는 자녀들은 자식이 하나도 안 죽어요. 붉은 줄을 내걸고 그 안에 두는 그 라합의 모든 가족들은 다 살았습니다. 방주 안에 두는 노아 8 식구는 다 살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안에 두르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뭐냐? 말씀 안으로, 교회 안으로, 믿음 안으로 두르라는 거예요.
그리고 갈라디아서 5장 5절에 의의 소망이 있습니다. 그것뿐 아닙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사랑, 희락, 화평, 온유, 자비, 양선, 오래 참음, 충성, 절제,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다 맺을 수 있도록 축복하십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 성령으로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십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6장 8절에 하나님의 아들은 무슨 아들이라? 빛의 아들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빛이 딱 들어오면 캄캄한 밤도 사라져요. 빛이 딱 들어오면 어둠이 없어지는 것처럼 근심, 걱정, 불안, 초조, 낙심, 좌절, 저주, 실패, 질병 싹 사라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빛이 있을 동안에 믿으면 빛의 아들이 된다고 요한복음 12장 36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에베소서 5장 8절을 보면 우리가 원래부터 그런 건 아니잖아요. 너희가 전에는, 과거에는 어둠이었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모시면 다 빛의 아들이 된다고 데살로니가전서 5장 5절에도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 빛의 자녀들은 빌립보 2장 15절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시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세 번째, 하나님의 자녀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게 본문 15절로 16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더 이상 죄와 죽음의 그 법, 죽음의 법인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하나님께로 모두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로, 아빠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빠 아버지로 부를 수 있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자녀는 종의 영을 받지 않았습니다. 본문 15절 말씀. 그래서 이 말씀을 뭐라고 표현하느냐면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한다. 두려움을 느끼는 노예로 만드는 영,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정말 하나님의 영을, 성령의 영을 주어서 두려움이 없게 하신다. 요한일서 4장 18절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두려움이 없이 하나님을 잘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누가복음 1장 74절 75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제부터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않겠다. 요한복음 15장 15절에 선언했어요.
하나님의 자녀는 양자의 영을 받은 자라고 15절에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양자가 되었습니다. 주님의 기쁘신 뜻대로 예정 가운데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셨다고 에베소서 1장 5절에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된 거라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3장 26절입니다. 양자된 성도는 하나님을 본받아야 되고 빛의 아들처럼 행해야 된다고 에베소서 5장 1절로 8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양자의 의미를 여러분 아십니까? 양자. 여러분, 세상에서 보면 이렇게 양자로 얻는 사람 많잖아요. 특히 미국 같은 나라는 정말 전 세계의 장애인들도 양자로 막 데리고 와요. 그리고 친자식보다 더 아끼고 사랑하고 길러요. 저도 사실은 아들만 둘 낳기 때문에 딸을 둘을 양자를 할까 하는 생각했는데 기회를 놓쳐버렸어요. 근데 우리 장로님, 우리 성도들이 많이 입양해서 키워요. 가만히 보면 친자식 못지않게 똑같이 키워요. 그래서 내가 어제 권사님한테 물어봤어요. 양자를 기르는데 어떻게 기르냐니까 우선 우리 이 가족으로 호적에 올린대요. 친자식을 똑같이 올린대요. 그리고 있는 거 다 똑같이 나눠준대요. 그게 양자예요. 여러분, 참 대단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양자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전능하신 그분이 우리를 책임져 주지 않겠어요? 양자됨으로 어떤 결과가 오냔 말이에요. 이전 것은 지나갔어. 이제는 새로워졌어요. 그래서 고린도 후서 5장 17절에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43절 하나님 나라에서 해같이 빛나게 되게 하신다고 했어요. 요한복음 17장 11절 영적으로 하나 되게 해주신다고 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축복 영광 다 받지만 영광을 위해 고난도 받게 돼야 합니다. 로마서 8장 17절. 그래서 본문 15절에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되었느니라. 왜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었을까? 주님의 말씀을 허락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18절. 그리고 율법에서 해방시킨 예수님으로 인함이라고 갈라디아 4장 4절로 5절에 말씀합니다. 그리고 로마서 8장 29절 보면 하나님께서 미리 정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그래서 본문 16절에 성령께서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거한다고 했습니다. 성경에 보면 성령을 다른 말로도 표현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했습니까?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혜사라고. 여러분, 제가 언젠가 설교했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예수 그리스도 성자를 구세주로, 성령 하나님을 보혜사로 만나자고 했어요. 성부, 성자, 성령 한 하나님입니다. 성령의 보혜사를 통해 역사하십니다. 성령의 약속의 성령이라고. 그래서 에베소 1장 13절 보혜사라는 말은 나를 돕는 자, 나를 신원하는 자, 나를 지키는 자, 나를 책임져 주는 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오늘도 보혜사 성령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61장 1절을 이걸 뭐라 했냐면 여호와의 신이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하신 일이 뭘까? 고린도전서 2장 10절로 11절 모든 것을 아시고 형편사정 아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해결해 주십니다. 로마서 8장 11절 우리를 살려주시는 역사가 일어나요. 고린도전서 12장 3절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로마서 8장 26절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도우셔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고 했어요. 그리고 로마서 15장 16절 성도를 거룩하게 하신다. 요한복음 3장 5절 거듭나게 하신다. 에베소 2장 18절 아버지께로 나아가게 만들어줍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고린도전서 12장 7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에게 유익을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성도 안에 계셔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고린도전서 6장 19절, 요한복음 14장 15절 16절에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네 번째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상속자라는 거예요. 오늘 17절 말씀입니다. 성도가 하나님의 자녀된 결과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었는데, 하나님의 상속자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얻기 위해서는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세상에서는 이걸 몰라. 부모가 자식에게 얼마나 많은 것들을 주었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녀들이 부모에게 불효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아요. 상속도 다 했는데도. 그래서 요즘에는요, 너무너무 세상이 악해져서 그런지 정부에서도 주택담보 노후연금제를 만들어가지고 아파트 같은 거 다 담보로 해가지고 연금을 들으면 한 달에 약, 예를 들어서 제가 전부 내가 수학적으로 계산할 수는 없지만 하나만 예를 들을게요. 예? 예를 들어서 3억짜리 아파트를 담보로 해갖고 만 65세에 들으면 죽을 때까지 한 달에 85만 원씩 줘요.
그리고 죽으면 그 아파트는 드리면 되는 거예요. 기부에. 우리 정부에서도 주택담보 노후연금제가 있잖아요. 세상이 너무 점점 악해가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제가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의 양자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특권을 주셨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전능하시고 부자의 아버지의 축복을 다 누릴 수가 있는데 고난과 함께 받아라. 근데 오늘날 하나님의 은총 축복은 구하면서 받으면서도 하나님이 야, 고난을 함께 받으라, 전도해라, 봉사해라, 헌신하라, 희생하라, 노맨이야. 이게 문제잖아요. 고난과 함께 받아라. 하나님의 자녀는 이러한 고난의 과정에도 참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상속자라고 본문 17절에 함께하는 상속자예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았다고 로마서 4장 14절에 말씀합니다. 상속자가 되는 것은 믿음으로 되는 거라고 로마서 4장 16절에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상속자가 된다고 디도서 3장 7절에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영광을 함께 받을 상속자도 됩니다. 본문 17절에는 그리스도는 영광의 소망 그 자체라고 골로새서 1장 27절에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영광은 하나님께서 주신 거라고 요한복음 17장 22절에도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할 것이라고 빌립보 3장 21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고난을 같이 받을 상속자인 줄로 믿습니다. 함께 십자가 붙잡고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엄청난 영광을 상속받을 우리가 그리스도 때문에 받았다면 그와 함께 고난도 나눠야 되지 않겠습니까? 장차 받을 영광을 위하여 성도가 해야 할 일이 있잖아요. 그게 디모데후서 4장 5절 전도의 직무를 감당하라고 했고, 야고보서 1장 4절 인내를 이루라고 그랬고, 히브리서 11장 35절 부활을 소망해야 된다고 그랬고, 또 고난 후에 반드시 영광도 기대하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누가복음 24장 26절로 27절에 예수님도 고난받고 영광에 들어가셨다고 말씀합니다. 고난에 증인된 성도는 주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된다고 베드로전서 5장 1절도 말씀합니다. 고난 후에 미래의 영광은 절대적이고 영원한 것임을 로마서 8장 38절 39절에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염려하지 마요. 베드로전서 1장 6절 현재의 고난은 잠시뿐이라고 그랬습니다.
잠깐의 고난은 성도를 온전케 만든다고 베드로전서 5장 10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의인이 당하는 고난은 훈련과 같은 것임을 야고보서 1장 2절로 4절, 베드로전서 4장 12절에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고난은 축복을 주기 위한 하나님의 훈련입니다. 신명기 32장 11절로 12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다른 명칭으로 뭐라고 성경은 말했을까? 하나님의 택하신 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다고 신명기 7장 6절, 하나님께서 경건한 자를 택하셨다고 시편 4편 3절에 말씀했고, 창세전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명하여 택하셨다고 에베소 1장 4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2장 5절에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부요케 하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감사하잖아요. 그리스도인은 택함을 받은 족속임을 베드로전서 2장 10절에 확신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불러주는 명칭들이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21절 귀한 그릇, 또 사도행전 11장 26절 그리스도인, 또 마태복음 5장 14절 세상의 빛, 또 마태복음 5장 13절 세상의 소금, 또 의인 욥기서 36장 7절 그리스도인의 지체, 그리스도의 제자, 뭐 성경에 수도 없이 표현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또 요한복음 10장 27절 하나님의 양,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좋은 군사, 디모데후서 2장 4절. 다 이게 그리스도인들이에요. 할렐루야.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께서 책임져 줘요. 이사야 43장 1절로 4절 열방 가운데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거다. 네가 물 가운데 가도 침몰하지 못하겠고 불꽃 가운데서도 사르지 못하게 하리니 대저 나는 네 여호와 하나님이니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 여겨 주겠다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참으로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잡아 주리라. 성경에 얼마든지 우리에게 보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준다는 거예요. 사람이 붙들고 책임져 주는 거 얼마나 갑니까? 여러분, 축구 목사는 친구를 사귀었어. 그 친구하고 그냥 몇 년 동안 그냥 시득거리고, 그리고 영적으로 또 같이 또 넘어지게 같이 넘어져서 같이 교회 떠나고, 그래서 마지막에 비극으로 끝나는 사람 너무 많이 봤단 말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자녀답게 살고 하나님 붙잡고 하나님과 더불어 행복해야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주는 행복은 일시뿐이요. 달면 삼키고 쓰면 뱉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사기치고. 이게 세상이에요. 누구를 의지하고 살 수 있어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야지. 그 하나님의 나의 구원자, 나의 아버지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늘 긍지를 갖고 사세요. 기도합니다.